열린민주당 아, 영남 지역
음.
네.
그 토론회에 가서 네, 네.
아, 부산에 갔었죠.
네.
가서 그분들이 막 그 합당을 흡수 합당을 당할까 봐 우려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네.
아, 당원들이.
네, 그리고 어떤 뭐 열성 지지자 몇 분은
음.
음.
그 당원은 막 울더라고요.
아.
제발 그런 급격한 결정하지 말라, 우리를 버리지 말라, 뭐 이 당을 살아있게 해달라, 막 그렇게 음.
음. 음.
강력한 항의성
음.
음.
아, 그런 질의를 막 하더라고요. 그 최강욱 대표 옆에 있는데.
음.
아, 그래서 저도 똑같이 어, 절대로
음.
음.
그 합당을 하면 안 된다.
음.
음.
그나마 그러니까 후보는 다급하죠.
음.
표가 눈에 보이는데 이 사람도 잡아야 돼, 저 사람도
그렇죠.
음.
잡아야 돼, 정신 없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그건 후보의 역할인 거고 또 좀 한 걸음 떨어져서 아, 이 개혁을 놓치지 말고 일관되게 갖고
음.
음.
가야 되겠구나 말하는 사람이 내부에도 있어야 되고 밖에도
음. 음.
음.
있어야 되고 내부에는 제가 있을 테니 여러분은 밖에서 고삐 잡는 역할을
음.
음.
해줘야 된다.
음.
음.
이 안에 들어와 버리면 그러한 역할을 할 수가 없다라고
음.
오케이.
했어요. 그래서.